장유에 통나무 갈비라고 아주 맛있다고 해서 회식 겸 이렇게 부산에서까지 한번 와봤습니다. 통나무 갈비. 잘 돼가 있네요. 통나무 갈비. 자, 들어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가성비가 뛰어날 것 같습니다. 요 통나무 갈비인데 100g 4만원. 찌개다시하고 끝내준다고 합니다. 일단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투뿔의 9입니다. 7, 8, 9가 있는데.
아, 라인이라고 있어요?
예, 9이 제일 고기가 좋은 거고요.
아, 그래요?
저희 고기는 기름을 싹 제거를 다 했습니다. 기름을 제거를 다 해가지고 이게 100g에 4만 원을 받았습니다. 엄청 쌉니다. 이 정도 고기 되는 것 같으면 서울 가시면 한 7, 8만 원, 8만 원, 부산 가도 6만 원 정도 합니다.
진짜 괜찮네요. 오늘 뭐 사장님 진짜 맛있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. 예. <laughs> 그래요?
등급이 투뿔 9 저기 있지.
예, 나 라인이라는 건 처음 들어요.
자, 고기가 예.
예.
옛날에는 등급이 투뿔이 제일 좋고 완뿔, 그다음 1등급, 뭐 B1, B2 이렇게 좀 나갔는데 투뿔이 제일 좋았는데 지금은
예. 예, 예. 라인이라고 난 처음 들어요.
투뿔에서도 7, 8, 9이 있습니다.
예.
9이 제일 비싸고 고기가 제일 좋은 겁니다.
아, 그렇구나.
예. 그 9 중에서도 등심을 이렇게 기름을 다 제거를.
이게 이제 저장 창고네, 그죠?
예, 저온 창고죠.
저온 창고.
이렇게 전부 다 기름을 제거를 전부 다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제가 작업을 숙성을 시킨다, 이렇게 이래가지고.
예, 육포도 있다면서요, 육포.
육포가 어디 있습니까?
아, 육포는 없네요.
육포는 아닙니다.
그렇구나. 오늘 뭐, 잘 먹고 이렇게 갑니다.
그 다음 제가 창고도 안 보여드릴게요.
예.
전부 다 이렇게 담아가지고 전부 다.
아, 매실도 직접
저희 다 저희가 담습니다.
담아 이렇게 하네요.
백김치 전부 다 이렇게 담아가지고.
직접 담아가지고.
전부 담아가. 예? 처음 담아가 이렇게 담아.
아, 지금 이 또 맛있더라고요.
예. 장아찌도 담고, 이 시장이 깨끗합니다, 저희 집이.
예. 맞나?
창고가. 예, 아, 아니.
<laughs> 300g.
자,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고기는 다 먹었는데 고기 먹은 다음에 이 후식으로 이 정도 또 새로운 또 요리가 나와요.
요리.
이렇게 고기는 1인분 좀 비싼 것 같은데 그래도 결코 비싸진 않은 것 같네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또 새로 나와요. 저도 유명하다 해서 <clears throat> 여기 왔는데 잘 온 것 같네요. 이렇게. 자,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.
게튀김. 와. 광어회입니다. 광어회. 소고기집에 이 광어회가 나옵니다. 문어. 돔 튀김입니다. 돔 튀김. 이건 소고기집인데 한식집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. 육회. 소라무침. <clears throat> 맨날 그 노가다 그 건축 쪽에 일을 하다가 그 추워서 12월 한 달은 좀 적당히 일을 하기로 했습니다.
자, 구독자 여러분, 2020년 한 해는 이제 거의 또 거의 다가가고 이제 2020년 12월입니다. 비록 힘들고 어렵고 많은 우여곡절이 있지만은 그래도 이제 2021년도를 준비하는 그 12월입니다. 안 좋은 일 다 잊어버리고 또 좋은 일만 생각하면서 한 해 마무리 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사모님 혹시 찍으시면 원두 한 잔 드릴까, 따뜻하니?
원두 커피요? 원두 커피. 예, 예. <clears throat> 2021년도도 진짜 건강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코로나가 빨리 마무리돼야 될 건데 지금 부산에도 오늘 또 150명 확진자가 나와서 많이 걱정입니다. 저도 뭐 여러 가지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참 많이 힘드네요. 그리고 이제 좀 12월 달에는 좀 쉬고 쉬면서 또 먹방 촬영도 하고 또 이렇게 합니다. 코로나 빨리 마무리돼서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나고 자영업자가 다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얼마 전에 자담치킨이라는 먼저 영업을 하다가 또 힘들어서 그만두고 또 뭐 건축일도 하고 여러 가지 참 이게 일을 하는데 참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항상 힘들지만은 항상 점나게 좀 열심히 살려고 합니다. 일단은 2021년도 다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